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우리 시청자 윤동진 선생님이 질문했던 건데 질문이 이렇습니다. 앞으로 북한이 김일성 족속 체제가 무너지고 북한이 정리될 때 북한이 보였던 그 많은 양의 무기가 활용 가치 있을까요? 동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 다 고철덩어리야.
고철덩어리지.
지금 현대전에서는 아예 쓸모가 없어요.
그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게 탱크, 장갑차 탱크 들어가지. 그 다음에 포무기, 자주포요 뭐 여기 들어가고, 그 자동보총, 뭐 무슨 뭐 이런 게 다 들어가겠지. 어쨌든 상용무기는 다 들어가겠지. 방독면까지도. 그 다음에 첨단 무기로서 지금 미사일, 요새 부지런히 쏴대는 미사일. 그 다음에 핵개발 문제거든. 이렇게 놓고 볼 때 지금 저 핵무기는 1950년대 중후반부터 개발에 들어가서 아직까지도 주물딱거리고 있거든. 미사일 문제는 1984년부터 중장거리 미사일 개발에 들어갔는데 아직도 시험 발사하고 있거든. 지금 몇 년이요? 북한 주민들의 생활을 나날이 나락으로 끌어내리면서 준비했던 이 모든 무기가 활용 가치가 있을까? 탱크 하나 봅시다.
탱크는 뭐, 그건 전 국민이
응.
힘을 모아서 만든 게, 그 뭐 소년어 땅크, 뭐 사라청어 땅크, 뭐 청년어 땅크,
<clears throat> 여명 탱크.
그리고 인민학교 때부터 꼬마 활동이 뭐요? 뭐 군대 아저씨들한테 파고철 모아서 탱크 만들게 <laughs> 그 꼬마 활동 한다 그랬잖아.
소년 어때? 응. 꼬마 수매계. 예, 북한은 뭐 이제 정말 파고철 수집하는 것도 전쟁에 철저히 정석시켜서 하는데 이 탱크 문제로서는 제가 한마디 여기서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그때가 1987년경이었거든. 내가 그때 평안북도 정주 오산 목재 가구 공장에 취재 갔던 적이 있거든. 이게 전문 자동보총 만드는 공장이요. 그 다음에 가짜 무기 만드는 공장이거든. 북한이 그 열병식 군사 퍼레이드 나갈 때 저 정말 덩치가 큰 무기들은 이 공장에서 모형을 다 떠서 가짜가 나가는 게 그게 당중앙 군사위원회 명령으로 이 공장이 그걸 만들고 있는 공장이거든. 그 옆에 다 구성광산기계, 탱크 전문 공장, 깡철, 특수강 전문 공장, 1월 8일 공장들이 다 거기에 있거든. 근데 그 공장 주변이 뭐라 그런지 알아요? 나보고? 자기네가 99호라는 게 노동당 군수공업부 99호실 이거면 전 세계 모든 나라의 무기를 밀매해서 돈 벌어들여오는 실이거든. 이 99호실을 통해 가지고 시리아에 탱크를 수출했대. 석 달 만에 다 돌아왔대. 시리아 군대가 이런 탱크는 죽어도 못하겠다 그랬대. 그거 신흥호 탱크거든. 김정일이가 제일 자랑한 식강하면 중앙당 그 저 군내에서 신흥호 소형 탱크 타고 시가전에 맞게 만들어 놓은 소형 탱크를 타고 그 드라이브 하는 놈이요. 김정일이가 그때만 해도 탱크 수준이 이렇거든.
탱크가 뭐, 아마 6.25 전쟁 땐 그 탱크 무력이 북한이 남한보다 훨씬 앞섰지. 남한은 한 대도 없어.
그것도 구소련 탱크 갖고 나갔지.
예, 구소련 탱크 그 가든 말로, 그 소련 말로는 띠라 그래, 띠.
때.
예, 북한에 들어온 탱크가 T34거든.
때.
소방에서 들어오는 건 T34라 그러고 러시아들은 T라 그래요. T로 나가요, 다. T34를 북한에 6.25 때 쓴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철갑 문제는 그 T34보다 조금 좀 업그레이드 한 거지. 예, 그러면 북한에서 내가 북한에 있을 때 내가 97년도 나왔잖아. 그때가 최신형 탱크 나오는 게 천마호라고 나와요.
신흥호, 천마호 뭐 이렇게 나가지.
예, 천마호 그 구성에서 나오는데 엔진 뿌리가 어떻게 되면 T34. 어? T34는 그때 당시는 420마력인 게 그 천마호 그건 820마력. 이게 V형이거든. 12기통짜리 그 400마력을 높인 거지. 근데 그 5래 정도 다 그 엔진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 경비함 엔진을 4개를 올려놔. 경비함에는. 내가 그걸 왜 상세히 안 하면 내가 기관차에도 그 샛별이라는 기관차에 그 엔진을 2개를 올려놨거든. 근데 거기 중요한 부품은 그 38호 공장에서 받아온단 말이야.
군수공장에서 받아오고.
예.
응.
그 만드는 공장이 그거니까.
응.
거기니까. 그래서 받아오는데 거기 각종 뭐 해군에서도 오고 탱크에서도 오고 연락소 새끼들도 오고 침투선이란 말이야 가들은.
침투선.
침투선에도 그 다 그 38호도 탱크 엔진을 올려놓는다고. 그 꼬무보트.
난 그건 잘 몰라.
그 천마호 전에 만든 거는 T34보다 그 동작 원리는 똑같은데 장갑을 좀 두껍게 한 거요.
응. 두껍게 됐겠네. 응, 응, 응.
천마호는 뭐가 또 있냐면 또 조금 업그레이드 한 거는 장갑은 똑같은데 이 주포가 그 T34보단 좀 굵고 122mm짜리로 올려놓고 그다음에 거기다 기관총 달고 그다음에 연막탄 뿌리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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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예, 연막탄 뿌리는 거.
응.
그게 천마호야. 옛날에 이거 장탄수가 이게
안 하기서 쫙 놓고.
안악에서 역국이던데 요건 유압식으로 요걸 들어 올려가지고 기계식으로 엮는 거 그거 하나 했고.
응. 응. 들어 올려가지고 자동으로 연는다. 어. 근데 어쨌든 북한의 탱크의 그 발동기를 우리 양 선생도 써봤다 그 소리 아니에요.
예. 아 근데 군수용은 또 따로 만들어요, 애들이.
어.
그거 하지 마.
군수용 또 따로 만들겠지.
예. 따로 만드는데도 그 출력이 딸려갖고 그 언젠가 그 무력시위 할 때에 그 김정은의 그 무력시위 할 때 여기서도 그 텔레비 화면 나왔어.
음, 음, 응. 응. 탱크가 고장나서.
뭐 고장나서 그 뒤로 조금 나가는 거.
응.
왜냐면 북한의 오일 사정이 긴장해요.
응, 응, 오일.
오일. 예. 그 재생유를 쓴다고 군수 애새끼들도. 이 탱크 엔진을 400시간 돌리게 되면 엔진을 내려갖고 수리를 보내고 또 거기 수리 엔진 새 걸 또 올려놓는단 말이야.
응. 응, 또 새 걸.
근데 기동훈련 한번 나갔다 오게 되면 엔진을 오일을 싹 바꿔야 된단 말이야 또.
응.
근데 바꾸질 못해요. 그럼 폐 오일 그걸 뽑은 거를 다시 또 재생공장에 보내.
야, 이게 북한 탱크 고철덩어리요. 몇 톤 나가는, 몇십 톤 나가는 고철덩어리.
지금은 말하면 그 천마호가 그 T-34가 1세대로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천마호는 한 2세대쯤 될 거야. 장비 상태가 2세대.
그런데 어쨌든 구소련제를 모델로 해서 지금 천마호도 다 나왔으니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벌어지는 거 보면 러시아 무기도 그렇게 형편없는데.
그럼 북한의 탱크는 그거는 고물이요. 없을 거 없어.
재래식이지.
그리고 그 탱크 대가리 그 포탑이잖아.
응.
바로 위에 그 탱크 올려놓은 거 포탑.
응.
그거는 그 주광품이거든.
응.
T-34도 다 그 주광품이지만은 그 자체를 북한에서 업그레이드를 못 시켰어요.
응.
그러니까 천마호라는 게 그 연막탄 뿌리는 거하고 거기다 기관총 하나 올려놓고 그 철갑 두께를 좀 더 두껍게 한 거하고 그거밖에 없어.
아, 그러니까 뭐, 응. 그거 다시. 응. 그럼 포 봅시다. 이건 또 우리 아주 김정일이가 아주 핫하게 주체포 해가지고 지금 자주포거든. 자주포. 그거 기동을 못해. 포신이 너무 길고 무거워서. 어디 가나 딱 고착시켜놔야 돼.
그 주체포라 그러잖아. 주체포.
주체포.
응.
북한에서는 주체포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자주포라고 그러대.
응.
그것도 구소련제 포입니다. 김정일이 무슨 주체포 이름 달면서 포는 전쟁의 신이다 하면 이렇게 그 제가 제일 처음 내놓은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2차 대전 때 이미 나온 말이더라고. 그 포무기 국방과학자들이 다 뭐 새로 좀 업그레이드 시켰는가 봐. 근데 그것도 못 씁니다. 방사포 역시 같습니다. 방사포. 뭐 쟤네 좀 쏘긴 쏘는데 어디까지나 시험 발사지 못합니다. 포는 그것도 다 폐물이야. 그 다음에 포무기 중에 제일 핫한 게 112호 무기라는 게 하나 있거든, 북한에. 이거 1992년도 김일성이 죽기 2년 전에 국방과학원에서 뭐라 그랬는지 알아? 이 112호 고사무기를 개발하지 못하면 살 수도 죽을 수도 없다 그랬거든. 이게 무슨 포인가? 나름 자동 제어 장치를 올려놓고 자행 자동으로 쏘는 거거든, 이 포가. 김일성, 김정일이 이 말을 내놓으면서 이 포가 완성돼야 소위 우리가 남조선 해방작전할 때 남하는 인민군 유생 역량을 보호할 수 있다고 딱 그랬거든. 적들이 공습으로부터.
이거 아직까지 못했거든. 왜 못했나? 북한은 포신 따위는 만들어도 자동 제어 장치를 못 만들거든. 시험 사격을 100번도 남아있는데 참새 한 발이 날아가도 쏴댄대. 그리고 1분에 몇 발 나가야 된다는데 기준에는 연속 사격을 해야 되니까 1분에 10분의 1도 못 나간대. 이 발사탄이. 이건 지금도 못했다고 그러더라고.
너희들 말하면 그러면 그 벌칸포라는 게?
몰라. 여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행 자동포래.
다른 포라는 게 그거지, 벌칸포.
이걸 무장시킨다고 종래 못했거든. 이게 그 다음에 함선. 이건 더 막연해. 무전도 잘 안 된대.
아니 그 탱크마다 무전기 하나씩 다 있거든요.
응, 응,
그 있는데 거기 38호 공장에 들어 그거 엔진을 바꾸려고 그 장갑차를 끌고 온단 말이야.
응, 응, 끌고 오겠지.
그 탱크를. 예.
응, 응,
그 열차로 들어오고 장애나 그 가까운 데는 끌고 오고 그래요.
응,
그럼 다 무전기 한 대씩 있어.
응.
들어가 보면 다 중국산이야. 그 중국
중국도 현대적인 건 안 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최신형은. 옛날 그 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옛날 거지. 60년대 만드는 거 그거.
어.
그러니까 이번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 보니까
응.
아 러시아들도 그렇게 군사 뭐 2위 대국이라 그런 무전기를 다 도청하더라고, 우크라이나들이.
아니, 정보전 여기서 다 녹아버린 거예요, 지금.
응.
완전히.
응. 그러니까 이 북한은 그 중국산 쓰다 보니까 그거 더 낙후할 거 아니요.
응. 더 낙후하지. 절대로 중국은 북한 군사력이 살아나가지고 전쟁 능력이 살아나가지고 미국이 자꾸 개입하는 걸 싫어하니까 구닥다리만 다 넘겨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김정일이는 그래도 공부를 좀 한 놈 아니야.
응.
그러면 이거 재래식 무기는 안 되겠구나. 우리가 게임이 안 되겠구나 하고 이 핵을 연구하는 걸 박차를 가한 거예요.
그건 알겠지. 그러니까 이 자기네 이 함선이 이건 더 막연하거든. 이거는 더 막연하고,
뭐 핵은 무력은 그건 뭐 남한에 비하면 쪽 빼요.
쪽 빼고 잠수함 이거 뭐 꽁치 고물에 걸릴 정도니까 그것도 간첩 실어 나르는 그 소형 잠수함이 대한민국 어디서 꽁치 그물에 걸렸다며. 이거는 망신 중에 이런 망신이 없지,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북한의 자동보총 이건 다 날이 없어서 또 못 써. 그리고 지금 북한의 구소련 자동보총을 모방해서 만든 게 단데 2차 대전 이후에 그 나왔던 휴대용 자동보총 같은 거 이거 백두산 권총도 구소련 호신용 권총을 모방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다 그거 다 원조상은 다 러시아 거예요.
선물로 주고 있다는 러시아 건데 이거 지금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겪어보니까 이것도 말짱 이거 무슨 진짜 개구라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함선, 잠수함, 뭐 반잠수정 쟤네는 아무리 많이 해놨다 해도 함선인 경우는 10대를 보유하고 있다면 6, 7대는 항시 수리소에 들어가 있고 3대만 경비를 선대. 지금 현재 실태가.
근데 이제 쭉 보니까 독재 국가에는 다 호황된 게 많아요.
다 과장이 많지.
왜냐하면 이 밑에 놈들이 비리 부정혼이라고 다 과장돼서 보고한단 말이야.
거짓 보고를 계속 올리지.
계속. 그 독재자의 입맛에 맞는 그 말만 올리니까 밑에가 현실은 독재자가 아는 현실하고 현장의 진실은 괴리돼 있단 말이야.
아득하게 멀지.
예.
그럼 비행기는 더 말할 것도 없고, 비행기 접근합시다.
그 비행기는 뭐.
이번에 이제 양영일 사장님이 말한 중에서 호의보고 3월 중순 노동신문에 우리 일꾼들이 호의보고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나왔어.
제가
특히 농업 생산에서.
호의보고 하게끔 제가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뭐 그놈이 아직도 모르는가? 참.
그대로 제대로 수행 안 하면 완전히 책벌 매기고 완전히 직위 해제시키고 추방하니까 거짓 보고를 자꾸 하거든. 자기네가 시스템을 그렇게 무지하게 사람잡이형으로 만들어 놓고 이 간부들이 호의보고 때문에, 특히 농업부문 호의보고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나갈 걸 못 나간다. 김정은이가 그렇게 말했대. 노동신문에 딱 나왔어. 이것만 놓고 봐도 이 호의보고로 만들어진 북한은 통째로 호의니까 북한의 그래 이 모든 것 때문에 핵 중장거리 미사일을 박차를 가하기 시작했거든. 자기네 가지고 있는 상용 무기 갖고는 어떤 전쟁도 못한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핵 미사일을 비대칭 전략으로 나왔는데 이것 역시 지금 30, 40년째 시험 발사하고 있거든. 이거는 철저히 공갈용이며 협상용이거든.
그건 공갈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김정은의 뭐 삐또가 돌아서 저 막 그걸 실행하기면 그건 김정은이 죽는 거예요.
없어지지. 김정은이가 이 지금 미사일 쏴대는 그 본질적 요구는 회담하자는 뜻이거든. 회담하되 미국이 여태까지 대북 기조로 가지고 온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는 없는 방법으로 없애라, 폐기하라. 그 원칙을 좀 수정 후퇴하라는 그 메시지거든.
이번에 김정은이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이걸 느꼈겠지. 내가 이거 핵이 무조건 해야 되겠구나. 단지 협상용이요.
그거를 폭력수단을 갖고 지금 공갈 형식으로 좀 주문하고 있거든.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어떤 사람은 뭐 북한 문제 해결되면 북한 핵이 대한민국에 될 수 있다 이런 망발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시 대한민국이 만드는 게 낫지 북한 거는 절대로 못 쓴다는 것.
80년대는 그래도 북한의 경제가 군수도 그럭저럭 돌아갈 때입니다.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강력한 대북 제재로 해서 이 공장들이 한두 구간만 돌리고 있는 지경이 됐거든 지금. 원래 민수가 망하면 군수도 망하는 게 순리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정리될 때 그 북한 김일성 족속이 북한 주민을 굶겨 죽이면서 경제를 파괴하면서 그 전쟁 야망을 가지고 만들어놨던 그 많은 모든 무기는 아무짝에도 못 쓰고 또 북한 재건하는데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와서 그 용도로 쓰이게 될 것이다.
그걸 저 뭐야 그 철근을 뽑아서 그 산업 재건했어야 철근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 거야.
이 주제는
근데 그거 막 처리하는 것도 돈 많이 들 거예요.
돈 많이 들 거예요. 그래도 가야 할 그 군법 바다에다 던질 수는 없잖아. 쓸 건 써야지.
그 녹이고 뽑고 그러면 <laughs> 돈 많이 들여야지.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